오늘은 경기도 광주시에서 전고점 대비 가장 크게 하락한 아파트 열 곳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경기도 광주시 하락 아파트 십 위는 곤지암읍에 위치한 곤지암 현진 에버빌 아파트입니다. 이천삼 년 십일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오백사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일 대입니다. 서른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 평이 과거 최고가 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이십구 점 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 평 매물은 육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 하락 아파트 구 위는 태전동에 위치한 태전 파크자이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구 년 팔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육백육십팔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입니다. 스물다섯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스물다섯 평이 과거 최고가 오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이십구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스물다섯 평 매물은 삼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 하락 아파트 팔 위는 양벌동에 위치한 양벌리 세양 청마루 아파트입니다. 이천사 년 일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사백팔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 대입니다. 서른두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두 평이 과거 최고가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이십구 점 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두 평 매물은 이십칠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이억 구천사백육십삼만 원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 하락 아파트 칠 위는 상령동에 위치한 광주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팔 년 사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천사백이십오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입니다. 서른세 평 내부 구조는 방 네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세 평이 과거 최고가 칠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삼십 점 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세 평 매물은 사십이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오억 이천칠백삼십팔만 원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 하락 아파트 육 위는 양벌동에 위치한 대주 파크빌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이천이 년 십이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사백칠십칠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일 대입니다. 서른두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두 평이 과거 최고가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삼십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두 평 매물은 십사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삼억 백칠만 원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 하락 아파트 오 위는 초월읍에 위치한 광주 산이 벽산 블루밍 아파트입니다. 이천사 년 삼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오백십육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이 대입니다. 서른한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한 평이 과거 최고가 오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삼십육 점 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한 평 매물은 이십팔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삼억 삼천팔백삼십구만 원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 하락 아파트 사 위는 문영동에 위치한 오포 문영양우 내안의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팔 년 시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천이십팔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일 대입니다. 서른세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세 평이 과거 최고가 오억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삼십팔 점 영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세 평 매물은 십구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삼억 삼천백오만 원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 하락 아파트 삼 위는 초월읍에 위치한 대주 피오레 아파트입니다. 이천칠 년 삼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사백삼십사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사 대입니다. 쉰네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
이 아파트 쉰네 평이 과거 최고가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삼억에 거래되면서 삼십팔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쉰네 평 매물은 칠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사억 삼천사백이십구만 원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 하락 아파트 이 위는 쌍령동에 위치한 동성 일 차 아파트입니다. 이천일 년 십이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사백구십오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일 대입니다. 서른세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세 평이 과거 최고가 사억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사십 점 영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세 평 매물은 십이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삼억 이천육십칠만 원입니다. 경기도 광주시 하락 아파트 일 위는 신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태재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팔 년 칠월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 사백팔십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일 대입니다. 서른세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 아파트 서른세 평이 과거 최고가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평균 사억 칠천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사십 점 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현재 서른세 평 매물은 이십오 건 올라와 있으며 매도호가 평균은 육억 칠백육십만 원입니다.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